따라라라따, 따라라라따. 아, 집 구경은 항상 즐거워요. 화장실, 오케이. 작은 방, 헉, 귀염귀염. 어머, 귀염. 좋아요. 자, 거실, 아! 가변형 벽체. 그쵸, 이거. 이젠 난 전문가야. 다 알아. 이거를 옵션인 거죠. 원하는 대로. 아, 거실 넓네요. 색깔이 세련세련. 와, 창이 넓다. 내가 본 그 유닛 중에 주방창이 제일 넓어. 안방 가볼까요? 자기야! <laughs> 없네? 내 자기 없어. 어디 갔어, 내 자기? 자기야. 아, 안방은 언제나 설레죠? 자, 안방 욕실. 아, 둘이 쓰기에도 괜찮아. 드레스룸. 아, 화장대 좋다. LED 조명 거울. 여자분들 바로 씻고 막 화장하고 바로. <laughs> 일단 쭉 둘러봤어요. 헉, 어머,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니신지.
저는 오늘 설명을 좀 도와드릴 임기봉 팀장입니다.
아, 팀장님.
네.
헉, 팀장님 직급이 좀 높으신.
직급이 높진 않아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일단 팀을 책임지는 거니까 여기를 책임지시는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그렇다고 봐야죠.
아, 그렇구나.
네. <laughs> 제가 하나하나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서, 네.
네. 아, 네.
이쪽으로 먼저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아, 진짜요?
네.
네.
보고 계시는 약 2천만 원 상당의 가전제품들이요. 지금 1차 조합원에 한해서는 저희가 무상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요 보시는, 네, 맞습니다.
S사? 맞나요? 요즘 유행하는?
예, 1차 조합원으로 가입하시는 분에 한해서 저희가 무상으로 제공을 해드려요.
야, 냉장고 요즘 이거 비싸더라고요.
네네. 때문에 조금 서둘러서 와주셔야 돼요.
아, 얘는? 김치 냉장고는 그냥?
얘는 지금 무상으로 나가고 있고요. 네.
오.
네.
팀장님? 이 창문 이 정도 다 어느 아파트나 다 이렇게 돼 있나요? 이렇게 큰가요? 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네.
아하.
지금 보시는 치수 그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네.
아, 그렇구나. 네네.
침니용 후드, 그리고 3구 인덕션, 오븐, 식기세척기, 지금 주방에 들어가는 모든 가전제품이 무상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리고 이 안쪽으로 오시면은 여기가 다용도실이에요.
네.
근데 보시면은 2구 가스레인지가 또 있잖아요.
오. 오.
이쪽으로 보시면은 세탁기하고 건조기도 저희가 무상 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쪽으로 가시죠.
네? 여기는 뭐가 있을까요? 도대체? 헉, 뭘까? 너무 궁금하네요. 뭐가 있을까요? 어머, 스킨 로션을 주시나?
아니에요.
그러면 뭐가 있을까요?
이쪽에 보시면은 우리 지금 붙박이장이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네.
네.
진짜요?
그리고 요 장 옆에 보시면은 이게 수납장. 붙박이장이 보통 설치되어 있는 것보다 깊이가 많이 깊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실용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요?
한번 손 한번 넣어보시면은
어머, 아이들이 여기서 이렇게 놀아도 되겠다. 진짜 깊다.
한번 닫아볼까요? <laughs>
<laughs> 잠시만요. <laughs> 이거 진짜 깊긴 깊네요.
네네.
예, 좋네. 인형도 이런 거 하나씩 주면 좋을 텐데. 이런 건 안 주나요? 나 이런 거 좋아하는데.
제가 권한이 없기 때문에.
네, 팀장님 죄송합니다. 곤란하게 해서.
<laughs>
네, 아우, 좋네요. 여기서 장난치면 좋겠다.
아이고. 네.
그러면은, 이게 단가요?
아닙니다. 아직 하나 남았습니다.
하나?
네.
아, 근데 이거보다 센 거 아니면은 안 봐도 되고요.
아, 더 세요. 이쪽으로 가시죠.
아, 진짜요?
네.
어디, 어디, 어디? 뭐, 슬라이딩 도어? 어디? 뭐가 있나요?
이쪽으로 오세요. 요쪽에 공간이 하나 더 있어요.
헉, 여기 뭐가 있어? 팬트리. 나.
사실상 이 59제곱미터에서는 팬트리 공간이 따로 들어가는 경우가 흔하지는 않아요.
그럼 59제곱미터면 25평형이죠.
네네.
그치. 팬트리가 쉽지 않죠?
그리고
뭐, 어디? 어디 있나요? 어디 있어요? 뭐가 있나요? 뭐, 서랍도 안 열리고, 뭐가, 어디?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에 있어요.
서 있는 곳은?
네.
발코니 확장 부분.
네. 요거 역시도 저희가 1차 조합원에 한해서는 무상으로 제공을 해드려요.
여기 그 59제곱미터 있잖아요.
네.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저희가 전체 평형대는 59제곱미터, 84제곱미터에서 이렇게 두 가지 평형대가 있고요.
네.
구조나 옵션은 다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이게 그렇죠.
평수만 좀 넓을 뿐이에요?
예, 공간이 조금 더 넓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아, 그러면은 평당 가격도 비슷하겠네요?
평당 가격은 같죠? 같다라고 보시면 되죠.
아, 그렇구나.
네.
그냥 설명을 많이 하시면서 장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아, 이건 진짜 장점이다. 아, 이건 좀 아닌데 하는 거. 그런 거 있으면 하나씩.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장점은 저희 인근에 바로 보라매 공원, 그리고 국사봉, 그리고 상도 근린공원, 이렇게 자연 녹지 공간이 있기 때문에 실제 주변에 거주하시는 우리 주민분들도 굉장히 만족을 많이 하세요.
그렇죠. 그렇구나.
그리고 또 인근에 보시면은 여기 백화점도 있고 대학병원도 있고 대형마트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생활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대학병원. 그쵸. 시장도 너무 좋더라, 진짜.
맞아요. 시장도 있고요. 네네.
그러면 안 좋은 점 우리 솔직하게 한번 얘기해 봅시다.
눈만 깜빡거리지 않아요.
이거는 생각을 안 해봤는데. <laughs>
<laughs> 이건 조금 안 좋다 이런 거 있을까요?
관악구가 사실 이 강남하고 바로 옆에 있으면서도 가치가 좀 떨어지는 이유가 실질적으로 지나가는 노선이 2호선밖에 없어요.
그래. 아, 그래요?
바로 위에 동작구만 보더라도 3개가 지나가는데 여기는 지하철 지나가는 노선이 없어요.
음,
근데 이번에 지금 공사를 하고 있고 2022년도 5월 달에 네?
음, 내년이라면서요.
네네.
내년이라면서요. 어,
22년도 5월 달에 이제 개통 예정에 있는 신림경전철이 그 당곡역이 저희 사업지 바로 앞에 들어와요.
어, 어,
그러면서 이제 뭐 사실상 뭐 초역세권이 되는 거죠. 네.
어.
지역주택조합이라고 하는 게 지금까지 조금 인식이 안 좋은 건 사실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얘기 좀 해보세요.
그러니까 기존에 사실상 정상적으로 되어야 될 부분들이 정상적이지 않았던 거고, 주택법이 개정이 되면서 지금은 정상적으로 돌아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음.
간략한 예시로는 관할구청으로부터 그 모집 신고 필증을 교부받아야지만이 조합 모집을 할 수가 있고요.
아, 근데 그게 좀 까다롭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리고 진행이 되는 중간에도 저희가 분기별로 구청에다가 업무 보고를 해야 돼요.
어,
그래서 과거랑은 다르게 철저한 관리 감독 하에서 사업이 안전하게 진행이 된다라고 보실 수 있어요.
음,
거기다가 저희는 토지까지 컨디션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저는 지역주택조합이라고 해서 여기에 리스크가 느껴지거나 하진 않아요.
음, 그렇습니다.
네.